안녕하세요, 역사백과입니다. 오늘 알아볼 인물은 헌제 대신 황제 즉위 제안을 받았지만 거절한 유우입니다. 유우의 출생 시기는 구체적으로 전해지지 않고 있으며 서기 백구십삼 년 사망했습니다. 자는 백안입니다. 유우는 전한 광무제의 후손입니다. 그는 빼어난 학식과 청렴함을 인정받아 유주저사에 임명됐습니다. 장고와 장순이 유주에서 반란을 일으키자 조정으로부터 유주목에 임명돼 이들을 진압했습니다. 백구십일 년 원소와 한복이 헌제 대신 제위에 오를 것을 제안했지만 한나라에 대한 충성심으로 거절했습니다. 백구십삼 년 원소에게 패배한 공손찬이 계 동남쪽에 성을 쌓고 주둔하자 공격했지만 역공을 당해 처형됐습니다.